안녕하세요. 가을 김장무 최고 간단하게 저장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게 되면 내년 2, 3월까지는 아주 싱싱하게 먹을 수가 있겠습니다. 영하권으로 갑자기 떨어지게 되면은 무는 0도에서도 얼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는 간단하게 조치를 취하고 그러셔야 되는데, 저희도 이 앞번에 0도가 한번 내려간다고 그래서 이렇게 부직포를 덮어놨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0도 정도에서는 아직 김장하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부직포를 덮어서 보온을 지금 해줬습니다. 그래서 무는 얼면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부직포 처리를 해줬는데요. 이제 내일은 영하 3도로 떨어진다는 지금 일기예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무를 저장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무를 저장할 때 딱 뭐뭐만 있으면 되냐면 이런 스티로폼도 좋고요. 저는 지금 스티로폼이 큰 게 없어서 작은 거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큰 스티로폼이나 아니면 이렇게 안 쓰는, 저도 오래 전부터 이거를 지금 이렇게 무 저장하는 데만 사용을 합니다. 아이스박스라든지 아니면 고무통이라든지 뚜껑 있는 고무통이라든지 아니면 플라스틱통 두꺼운 거 이렇게 큰 거, 플라스틱통 큰 거 뚜껑 있는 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뭐만 있으면 되냐? 바로 이러한 비닐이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고추를 따서 담는 그러한 비닐은 약간 튼튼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해주셔도 좋고, 아니면 그 김장 이렇게 비닐이 있어요. 이렇게 대, 중, 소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나눠져 있는데 내가 어느 정도 한번 꺼낼 때 또 사용하고 뒤집을 때 가능할 정도를 생각을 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중비닐은 그래도 좀 무게가 나가니까 많이 담게 되니까 두꺼운데, 이러한 소 비닐은 굉장히 얇은 것 같아요. 그래서 소 비닐은 몇 개 안 들어가는데 이러한 소 비닐을 이용할 시에는 이거는 두 겹 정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쳐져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비닐하고 이러한 용기만 있으면 아주 간단하게 저장을 해서 구정 무렵에까지만 여러분들이 저장해 놓고 드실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구정 세고 나면 보통 바람이 듭니다. 그래서 3월 정도 되면, 2, 3월쯤 되면 그거를 다시 이렇게 이제 재포장해서 냉장실에 넣어놓고 드시면 늦게까지 드시는데, 가장 싱싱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어디다 저장하든지 간에 구정 무렵까지만 저장하시면 바람이 하나도 들지 않고 우리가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무를 수확해서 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무를 수확을 했습니다. 추비 한번 주고 맨 처음에 싹이 올라왔을 때 톡톡이 그 살충제 한번 해주고는 한냉사 씌워놓고 지금까지 아무런 조치를 안 해줬습니다. 그랬는데도 이렇게 잘 자라줬네요. 어렸을 때 솎아주고 해주고 딱 북을 해줬어요. 그런 다음에 한냉사 씌운 뒤에 하나도 이렇게 지금 벌레도 먹지 않고 이렇게 지금 잘 자라줬습니다. 잘 자라줬는데 생장점들이 여기에가 돼 있습니다. 이제 나중에 조건이 맞으면 여기에서 막 싹이 올라와요. 그래서 이 생장점들을 다 잘라줘야 됩니다. 그래서 무를 자를 때는 이 생장점 깊숙이 잘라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정도에서 이렇게 무를 이렇게 뚝 잘라줍니다. 무청은 이렇게 이제 그늘진 곳에다가 이렇게 이제 옷걸이 같은 거 이용하면 좋죠. 이렇게 걸어서 그늘진 곳에서 서서히 말려가면서 무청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무는 이 밑둥은 하나도 자르지 마세요. 이 위에만 딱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런 상태로 이제 비닐에다 넣습니다. 이렇게 넣겠죠. 근데 이 비닐에다가 너무 많은 양을 넣으면은 나중에 다시 꺼내고 뒤집고 하는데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5개나 7개 정도만 넣어서 활용을 할 계획입니다. 저장할 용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5개에서 10개 정도를 넣어가지고 이 지금 비닐을 쭉 바람을 뺍니다. 바람을 빼서 이 입구 있는 데쯤 이렇게 다 됐죠. 이거 다 담았다 생각하에 이거를 싹 이렇게 딱 돌립니다. 이렇게 돌려서 어떻게 저장을 하시냐면은 이대로 이렇게 넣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서 이제 요령입니다. 이렇게 입구를 돌려가지고 담을 때는 딱 엎어서 이렇게 감았던 데가 밑으로 들어가게끔 해서 이렇게 저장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뚜껑을 딱 닫아 놓으면 되겠죠. 그러면 내가 이제 꺼내 먹을 때 어떻게 하냐면은 또 이거를 이제 꺼내야 되겠죠. 이걸 꺼내니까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갔을 때는 좀 곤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만이 또 꺼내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뒤집어서 딱 꺼내서 이제 무를 꺼내고요. 이제 다시 이것도 넣어놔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도 당시 이 입구만 싹 비닐을 몇 번 돌립니다. 돌려가지고 또 이렇게 딱 통에다 딱 이렇게 넣어놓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자체 내에서 나오는 수분이 이렇게 조절이 되면서요. 바람은 비닐 구멍이 입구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딱 눌려가지고 바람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꺼내 먹기 좋고 또 저장에도 지장이 없는 이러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저장을 했을 때 내년 2, 3월까지는 아주 싱싱하게 드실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텃밭 텃밭에서 나온 조그만 이렇게 무를 양이 적었을 경우는 이러한 방법으로 해서 간편하게 저장해 놓고 드시면은 쉽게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무가 가장 맛있는 무는 바로 김장무입니다. 그래서 이 김장무를 잘 저장해 놓으셨다가 그야말로 산삼보다 더 좋은 그러한 김장무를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활용하시면은 건강에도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